안녕하십니까. 수망리교회 황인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지금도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과 같은 이름을 가진 나라에서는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신명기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손목에 끈을 메고 다니고 아주 작은 상자에 신명기 6장 말씀을 적은 것을 넣어서 이마에 붙이고 다닙니다. 대문이나 출입문 한쪽에 손가락만한 가늘고 긴 함을 달고 그 속에 마찬가지로 신명기 6장 말씀을 적은 종이를 넣어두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레위기 전체를 암송하는 교육을 받기도 하고요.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살아내고 있습니까? 자녀들에게 기회만 있으면 성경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하는 것으로 될까요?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해결될까요? 교회 주일학교에 맡기면 되나요? 스스로 답을 하기 전에 힌트를 좀 드려봅니다. 자녀 교육에서 가장 기본으로 생각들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예절, 즉 인사하는 것과 존댓말 쓸 줄 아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이런 잔소리를 많이 하죠. 인사해야지. 자녀 입장에선 난 모르는 사람인데 부모가 아는 사람일 뿐 어색하고 수줍어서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입니다. 이랬던 딸 아들이 자연스럽게 얼굴을 아는 어른을 보면 먼저 인사하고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에게 존댓말 하게 되는 것이 부모의 잔소리 교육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자녀에게 잔소리하는 부모가 부모 자신이 말한 대로 똑같이 인사하고 존댓말 쓰는 것을 보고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밖에서 상스러운 욕을 입에 달고 다니는 어린 친구들을 보면 가정에서 부모 또한 말끝마다 욕하는 게 일상이 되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이제 답을 찾으셨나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는 것, 교회 행사 다 참석하기, 헌금 열심히 내는 것, 이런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요일에 교회에서 보이는 부모의 모습과 나머지 월화수목금에 집에서 보는 부모가 다르다는 사실에 자녀들은 절망하고 멘탈 붕괴를 겪습니다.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와 친밀하다 못해 우리 안에 들어와 사시는 성령님을 만나기도 전에 위선을 떠는 부모가 싫어서, 그런 사람들이 미워서 교회에 발을 들여놓기도 전에 떠납니다. 아니야, 네가 몰라서 그래. 내 속마음은 그게 아니야. 이런 말은 소용없는 말입니다. 하나님만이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100% 겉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판단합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내 자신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모습을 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바라보면서 우리 자녀들이 자라나길 소원하고 축복합니다.